안녕하세요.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 빠맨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말이죠, 전세계 60억 뷰라는 기록을 갖고 있는 전설의 레전드 웹툰. 저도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여주가 나를 너무 개빡치게 하니까 아무튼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신의 탑이 넷마블 신작 게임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 네, 일단 누군가가 쫓기고 있습니다. 추격전이고요. 그렇다면 둘 중에 이제 한 놈은 범인이라는 소리고요. 거기서 잡았다. 넌 이제 뒤졌어. 에? 뭐 하는 거야? 뽀뽀로 혼내줄 거야?
어딜 가려는 거야?
겁나 찡찡대. 뭐야 이거? 그래픽 뭐 팬아트입니까?
탑을 올라갈 거야.
아니 21세기 지구 대과학시대에 지금 AI가 그래픽 작업을 해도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.
말했지 밤. 탑을 올라가면 언젠가 바깥 세상으로 나갈 수 있다고.
저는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니까요. 자, 여러분들이 벌써부터 이 게임의 단점을 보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화면 모델링 가리려고 하는 거 맞고요.
낮에는 푸른 하늘, 밤에는 별빛을 볼 수 있다.
여기까지 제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 두 캐릭터는 누군지 아시죠? 설명할 필요 없죠. 하지만 저는 친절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주 캐릭터 소개 영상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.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.
언젠간 진짜 하나를 만날 거예요.
동일 인물이 맞습니까? 일러스트는 굉장히 뛰어난데요. 뭐죠? 아하, 인게임은 여기까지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하, 그냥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이젠 이 어두운 세상이 다 지긋지긋해.
이 모델링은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 빠매니가 막아드리겠습니다. 넷마블 보고 계십니까?
미안해, 밤.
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흥! 흥!
미안해. 날 잊어줘.
우리가 정말 잊어야 하는 건 라엘이 아니라 인게임 캐릭터 모델링 여기까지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.
안 돼, 라엘! 가지마! 가지마, 라엘!
잠깐만, 가지마라 헬? 가지마라 헬, 가지마라 헬, 가지마라 헬. 지옥으로 가지 말라는 건가요?
가지마, 라엘! 네가 간다면 난 죽을 때까지 널 따라가겠어!
이러고 있다. 이래서 제가 웹툰 보다가 탈주한 거 아니겠습니까? 아무튼 말이죠. 7월에 출시하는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사전 등록하시면은 무려 스스알 밤을 지급한다고 합니다. 알도 아니고 스알도 아니고 게다가 무려 남주 스스알을 꽁으로 준다고 하는데 이거 안 받고 시작하실 겁니까? 지금 당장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사전 등록하시고 스스알 밤과 함께 신의 탑을 올라가 보아요.